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이 산의 이름은 천구백칠십삼 년 국토자호선 종주를 하던 엠포르 산악회의 진유명 여성대원의 이름을 따서 붙였습니다. 사 킬로미터에 걸친 유명 계곡은 수량이 풍부해서 피서객들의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오일 화요일 광복절, 여기는 유명산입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가평 유명산 당일치기 산행을 왔는데요. 지금부터 가평 유명, 유명산 산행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전설티비는 발로 뛰는 유튜버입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영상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발로 뛰는 전설티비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유명산으로 가는 버스는 잠실역 오 번 출구 앞에 있는 버스 정류장 저 끝에 있습니다. 버스 타러 가겠습니다. 유명산 가는 사람들이 아주 많네요. 차를 탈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칠천이 번 버스 탑니다. 여기는 롯데월드 맞은편입니다. 여기는 유명산 종점. 일단 종점에서 내렸습니다. 종점에 내리면 자연휴양림으로 가는 안내판이 보입니다. 따라가겠습니다. 다리를 건너는데요. 여기도 맑은 물이 흐르고 피서를 하는 사람들이 보입니다. 유명산은 도로를 따라 올라가겠습니다. 국립 유명산 자연휴양림 입구, 입구로 들어가는 차들이 보입니다. 휴양림 입구 종합 안내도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올라갑니다. 이정표에서 일단 유명계곡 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유명계곡 주차장 바로 앞에 야영장이 있는데요.
야영장은 굉장히 시원합니다. 일단 등산로로 올라가겠습니다. 오른쪽 이 번 이정표에서 등산로로 갑니다. 아치교를 건넙니다. 여기도 계곡물이 흐르는데 아주 깨끗합니다. 등산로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입구에서 이렇게 노는 사람들도 많이 보입니다. 저는 오늘 등산이 목적이므로 일단 정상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오 번 이정표에서 왼쪽은 계곡로 산책로고요. 오른쪽 등산로, 등산로로 올라가겠습니다. 육 번 이정표에서 유명산 정상으로 올라갑니다. 이 킬로미터 어, 얼마 안 되네요. 유명산 올라가는 길, 지금 전국에 폭염 경보가 내렸지만 유명산으로 올라가는 숲길은 아주 시원합니다. 여기는 계곡길이 아닌데도 지금 옆에서 졸졸졸 물 흐르는 소리가 들립니다. 물이 흐르고 있어요. 옆을. 많은 양은 아닙니다. 경사가 그렇게 심하진 않습니다. 여기는 아주 시원합니다. 여기도 산악회 리본이 아주 많이 걸려 있네요. 밧줄 구간 올라갑니다. 여기는 나무 뿌리가 이렇게 다 드러났습니다. 나무 뿌리가 전부 드러났습니다. 바위에 스탬프도 박아놨네요. 정상 아래서 바위 구간 올라간다. 이렇게 스탬프도 박아놨네요.
노란색 스태프도, 스태프도 박아놨습니다. 정상 바로 아래, 바로 아래서 올라갑니다. 요 위에가 정상입니다. 유명산 정상 팔백육십이 미터. 이 산의 이름은 천구백칠십삼 년 엠포르 산악회에서 국토자오선 종주를 하다가 이 산을 발견하고는 진유명이라는 여성 대원의 이름을 따서 유명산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진유명 대원은 본인의 이름을 붙인 산을 가지고 있어서 어, 생각하면 참 행복할 것 같습니다. 유명산에서 멀리 용문산 보입니다. 용문산. 멀리 용문산, 용문산, 용문산입니다. 유명산에서 바라본 용문산, 용문산 정상 보입니다. 정상에서 계곡으로 내려가겠습니다. 계곡길 사 점 일 킬로미터, 등산로 이 킬로미터, 계곡으로 내려가겠습니다. 계곡길이, 계곡길이 올라온 길, 길보다 두 배가 길지만 그래도 유명산에 와서 유명 계곡을 안 보고 갈 순 없죠. 유명 계곡으로 내려갑니다. 유명산 하산길, 산길 치고는 그런대로 쏘쏘합니다. 유명산 하산길, 밖에는 폭염이지만 여기는 시원합니다. 아주 시원합니다. 유명산 계곡 시작됩니다. 계곡에는 더위를 식히는 사람들이 여기저기 보입니다. 유명산 계곡.
계곡에서 강화, 강화 막걸리, 천 원짜리 막걸리 시원하게 한잔하고 가겠습니다. 집에서 얼려왔더니 아직도 얼음이 이렇게 동동 뜹니다. 이건 천 원짜리 강화 막걸리, 얼음 막걸리입니다. 시원하게 한잔 해보겠습니다. 집에서 얼려왔더니 아직도 얼음이 있어서 시원합니다. 유명산 계곡길 아주 시원합니다. 유명산 계곡을 따라 내려가는 길이 아주 시원합니다. 물소리도 시원하게 들립니다. 유명계곡 아주 좋습니다. 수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 폭포가 아주 좋네요. 수영하는 사람도 보인다. 계곡길은 너덜이 아주 깁니다. 아, 여기는 폭포가 대단하네요. 대단합니다. 너덜이 정말 깁니다. 너덜지대 아주 길어요. 이제 거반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아, 계곡 너무 좋습니다. 계곡 아직도 일 점 오 남았다네요. 일 점 오 킬로미터. 유명산 올라갈 때는 완전 육산이었는데 계곡 하산길은 아주 돌산입니다. 돌산 중에 돌산입니다. 다리가 나오는데 저 다리를 건너야 됩니다. 다리를 건넙니다. 여기도 멋진 폭포가 있네요.
유명계곡 수도권 최고의 계곡이라 하겠습니다. 수도권에 이렇게 멋진 계곡이 있다는 게 대단합니다. 여기서 알탕하는 사람들도 보입니다. 이 자리에서 주차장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유명계곡 수도권에서 당일치기로 다녀올 수 있는 아주 아주 좋은 계곡입니다. 유명계곡 피서 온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 산에서 내려오면 자연 휴양림입니다. 휴양림에서 영상 마칩니다.
돌아오는 길 도로가 엄청나게 막힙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